어디지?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되는데 저 이 산 너머까지 가야 돼요.
아니, 여기는 차로 가는 게 없어?
아유, 없어요. 이게 주차장이에요. 묵은봉까지 가야 돼요. 십육. 저기 묵은봉 저 보여요? 꼭대기?
응.
여기, 여기 시의 묵은봉까지 가야 되는데 저기까지 가야 돼요.
가지 말까?
뭐라고요? <laughs> 올라갑시다. 어디에요 지금 근데 우리가? 현재 지역이네. 아, 요렇게 올라가면 되겠다.
아, 그래, 현위치 여기네. 나 한 요쯤 되는 줄 알았다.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 강아지 있다.
어, 그러네.
<laughs> 어, 지 자리 딱 지키고 있네.
주차했네 쟤. <laughs>
<laughs>
일로 가면 된다. 예, 친절하게 다 표지판 돼 있네. 이리 이리 올라가라고.
사람들 많이 헤매니까. 아, 저 계단 봐봐.
와우. 어휴. 힘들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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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여보, 선택의 갈림길이었어. 이걸 올라왔더니 이쪽으로 가면 평탄하게 칠백팔십 미터를 걸어야 되고, 계단길은 여기 저기로 이백 미터만 올라가면 된대.
계단.
<laughs> 짧고 짧고 빠르게 고통받는 게 나아.
빠르게, 빠르게 가자. 어, 어.
오케이. 와우.
아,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이 계단은 지형 여건상 부득이하고 계단 경사가 급하고 발 디딤 폭이 좁아.
아, 어쩔 수 없다. 여기까지 왔다.
나무가지에 정상이 자꾸 가려져 있거든?
어.
그러면 정상은 어디라는 거지?
아, 나 이런 곳인지 몰랐다.
하, 도착했다. 아, 와, 경치 봐. 와, 야, 아, 진짜 멋있다. 아, 여기가 홍반장 배야.
정말장배야?
홍반장 배.
진짜 배가 있네? 아, 누가 언덕 위에다가 배를 올려놨대? 뭐야, 그쪽이 왜 여기서 나와?
치과랑 집 구한다며.
뭐 하는 사람이야? 대체 그쪽 정체가 뭐냐고.
나? 홍반장.
랄랄랄랄랄랄.
응?
담배 나와?
어, 잘 나와. <laughs> 음, 땀내?
짠네.
그럼 우리 이제 사진 한 컷 찍고 갑시다. 셀카라도. 알겠어요? 셀카 찍고 싶, 셀카 찍고 싶은데요?
여기 한번 서봐. 내가 못 찍는지 찍어.
여긴 어디야?
눈치까.
여기 윤치과야?
여기 거기야. 랄랄랄랄랄랄랄랄.
잘 나와?
응? 들어갑니다.
네.
오, 맛있겠다.
맛있어? 오.
어, 여기 예쁘다.
어, 예쁘다.
여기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딱 먹는 거지.
아, 이게 멋있네.
아, 좋다.
멋지네, 여기. 아. 여기는 이가리닻 전망대래. 이가리닻 전망대 오고 싶었어요?
네, 오고 싶었어요. 응.
그래도 바람 많이 부나 본데? 근데 여기 이가리닷이 무슨 뜻이에요?
아, 아리?
아.
<laughs>
<laughs> 근데 여기도 계단 있어? <laughs>
우와, 예쁘다. 다리가 후들후들거려.
찍어도 될까?
괜찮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아까 거기보다 더 심한데?
진짜 좋은 생각이 있다.
뭔데?
저기 안에 들어가면 따뜻 똑같다.
와우. 와우. <laughs> 사진 찍는 자세 봐봐.
아, 저쪽에서 해야지, 저쪽에서.
네?
다 또 보이게. 일단 가자. 빨리.
사진 안 봐도 돼?
어. 어, 잘 안 났으면 어떨 거야? 가야지.
어디서 이런 멘트를 배웠어요?
어?
안 나오면 어쩔 거야? 안 나오면 어쩔 거야? 라 했어요?
어쩔 거야? 추운데 빨리 가야지.
<laughs>
<laughs> 이제 보라스파 간다.
보라스파 가고 싶어?
어. 성철물.
근데 여기 그거 판대. 스키, 그거 스쿠버 세트? 그거 판다고.
아, 진짜?
응.
바닷가라서.
응. 낚시용품 팔고 한다는데? 자, 여기 있네. 공진반점.
아, 맞네.
<laughs>
응. 여기네, 보라스파.
어. 어.
여기였구나.
저기서 찍을 수 있네, 앉아서.
안녕. <laughs>
여기가 원래 어제 오일장이었대.
아, 진짜?
어, 이게 일일 육일이래. 일일 육일.
아, 그래, 오늘 되게 조용하구나.
일일, 육일, 십일일, 십육일, 이십일일, 이십육일 이렇게.
그래서.
음, 아, 여기네.
어, 어, 이거 카페 여기네.
어,
<laughs> 아, 뭐야? 안에 뭐.
없다 없다. 이게 껍데기만 돼 있는 거다.
와. 껍데기만 이렇게 안에 없었구나. 내부 나의 세트장이었구나.
네.
와, 배신감.
뭐 배신감이에요?
<laughs> 어, 예쁘다, 근데.
어, 여기 이쁘다 근데. 아, 오징어 여기 있었네.
네, 한번 들어와 보세요.
열리지 않겠죠. 어, 문 작동한다. 문 기능은 있...
<laughs> 열려, 근데?
어, 안 열리겠지.
궁금한데?
잠겨있다, 잠겨있다, 잠겨있다. 이제 잠글 수도 있다.
아, 맞네. <laughs> 낮에 커피, 밤에 맥주.
한낮에 커피, 달밤에 맥주. 아, 뭐야.
아, 뭐야?
한낮에 커피, 달밤에.
<laughs> 맞네. <laughs> 낮에 커피인 줄. 한낮에 커피, 달밤에 맥주. 여기까지는 이제 그래도 있네.
이거야, 이렇게 찍어야 돼, 경쟁이 진짜.
아, 경진시장. 오징어. 와, 경운기다, 경운기. 오랜만에 봄.
달밤에 체조.
어윤. <laughs>
어때요, 오늘?
재밌었어.
오늘 재밌었어요?
어.
뭐 다른 거 더 하고 싶은 거 없어요?
다른 거?
네.
어, 맛있는 거 먹는 거.
맛있는 햄버거 먹을 거잖아요.
어. <laughs> 이게 맛있는 거지.
<laughs>
<laughs> 그럼, 안녕.
뭔가 아쉬운데? 안녕?
안녕. 이게 그리스 신전 같다, 이가?
여기 그리스 신전 같다고요?
로마. 로마.
되게 유럽, 되게 유럽풍이긴 하다.
콜로세움. 맞지? 콜로세움.
이거 입고 예뻐서 사진 좀 찍어주려고 했죠. 하나, 둘, 셋. <laughs> 귀엽다.
눈을, 눈을 뜰 수가 없다.
이쁘게 나왔어.
예쁘네?
갑시다. 아, 힘들다.
와, 냄새 봐라.
와, 마스크 꼈는데도 이런 냄새 난다고?
와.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가자.
이게 이 층부터 몇 층까지 있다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 자리가 있어.
아, 진짜? 사 층까지 있다고 이게?
쭈쭈쭈.
어쩌? 왜 좀 더 가까이 안 가?
<laughs> 요 정도만 가까이 가자.
왜 좀 더 가까이 안 가? 너, 쟤와 너의 거리는 그거야?
응.
귀엽네.
우와, 엄청 크다. 어, 결혼식장 같다. 어, 해볼래?
음, 맞네.
딴딴따단.
아니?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laughs> 딴딴따단. 딴딴따단.
예쁘게 생겼네. 잘 해놨네.
아, 되게 이쁘다. 어, 아. <laughs>
아, 제발 그것만 참아줘.
어, 어, 진짜 결혼식 그거네.
음.
장난을 한 말인데.
아, 이게 되게 예쁘다.
그러니까.
응.
소음을 일으켜볼까?
응? 어떻게? 아, 소원이? <laughs> 참아주세요. <laughs> 네. 안 돼요. 하지 마요.
이제 시작할 거야.
음. 저기 건반이 안 들어간대요.
어디 앉을까요? 앉고 싶은데 앉아요. 여기 앉을까?
너무 넓은데 또.
와, 편하다.
A few moments later.
저기요, 주무시나요? <laughs>
최대 이 분 빠졌어요.
이제 집에 가자.
여기 안 가봐도 돼?
위에 가보자. 그럼 갔다 가보자. 노을 지면 멋진데.
월은 이미 졌을걸? 아닌가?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어. 아, 이거 되게 예쁘다.
음.
이런 카페가 있다.
와, 진짜 잘, 잘 왔다, 맞지?
우와. 이렇게 생겼구나. 어, 산토리니.
산토리니? 산토리니? 오.
와, 이거, 이거 생각나는 거 없어, 이거 보니까? <laughs> 똑같이 만들어놨다.
어? 야, 진짜 똑같이만 따라 만들었는데? 야, 이 따라 만들어놨네?
아, 진짜 산토리니인데?
어.
어? 해! 저기 있다.
음, 걸려있네.
와, 진짜 똑같이 만들어놨다.
야, 이거 따라 만들어놨는데? 되게 이런 느낌이잖아.
잠깐만, 저거 있는데.
이런 느낌이잖아. 대세니까. 유럽풍.
딸랑딸랑 한번 해볼까?
어, 딸랑딸랑.
아잉?
세게 흔들어야지, 바보야.
딸랑딸랑.
<laughs> 바보들만 치는 사람이 귀 아프다 이거 저런 거. 어, 가자 이제 춥다.
뿅!